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 본문은 예레미야 51장 말씀입니다. 51장은 50장에 이어서 바벨론 멸망에 대한 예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바벨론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치기 위해 멸망시키는 이들, 바벨론을 키질하는 이들을 보내 그 땅을 비우리라 말씀하십니다. 군인들과 젊은이들은 무력하게 죽임을 당할 것이지만 그 땅에서 유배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과 유다는 멸망을 면할 것입니다. 바벨론이 멸망을 당하게 된 것은 메대 때문인데 하나님께서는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겨 바벨론을 징벌하시도록 합니다. 오늘 본문 51장은 길게 서술된 바벨론에 대한 멸망의 말씀입니다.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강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아무리 현실은 혼란스럽고 무질서해 보여도 결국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바로 우상의 허무함입니다. 51장 17절 말씀을 보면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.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. 사람들은 불안하고 어리석은 마음 때문에 우상을 만듭니다. 문제는 자기가 만든 그 우상은 결코 자기를 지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. 헛된 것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결국 허무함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세상이 혼돈 속에 있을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은 굳건하게 바로 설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. 그 귀한 은혜가 넘치는 말씀 묵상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